안녕하세요. 안소영 프로의 어바웃골프입니다. 오늘은 슬라이스 방지법에 대해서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슬라이스는 비거리 감소도 되고 물론 초보자분들에게 꼭 교정을 해야 되는, 꼭 거쳐야 되는 과정이기도 해요. 슬라이스를 거치지 않고 아마 똑바로 치시는 분들은 거의 드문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교정 방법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슬라이스는 우선 백스윙 때 회전이 이루어졌고 그렇기 때문에 다운스윙 때 다시 회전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백스윙 top에서부터 상체를 휙 바로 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하지만 우리가 백스윙 올린 다음에 제일 1번으로 하라고 말씀드리는 게 뭐죠? 바로 하체 리드예요. 그러면 제가 이거를 좀 더 쉽게 포인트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둔 상태에서 이게 제 상체 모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돼 있으면 상체가 열렸다, 이렇게 되면 상체가 닫혔다. 이 포인트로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럼 백스윙을 올린 다음에 제가 하체를 쓸 때 이 왼쪽 포인트가 어디로 향하는지 한번 봐주세요. 이쪽을 뒤로 왼쪽 도는 방향으로 가리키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하체 리드에 의해서 상체는 이미 열리고 있는 상태예요. 근데 하체를 쓰면서 상체가 더 먼저 돌기 위해서 휙! 이 각 자체를 만들어 주시면 클럽 헤드가 떨어지기도 전에 몸이 너무 빠르기 때문에 클럽 헤드가 따라올 수가 없는 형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스윙을 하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스윙을 올리고 하체를 쓰면 상체가 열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열렸다고 가정을 하고 이제 뿌려줘야 돼요. 헤드를 내려줘야 되는데 백스윙 top에서 상체를 돌리는 것만으로 임팩을 하려고 하면 클럽이 우리 몸보다 너무 뒤에 쫓아와서 뒤에 쫓아가 있는 상태에서 맞기 때문에 슬라이스가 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백스윙 top에서부터 상체로만 돌려서 완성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백스윙을 올리고 여기서부터 상체를 계속 돌려볼게요. 이런 식으로요. 저 같은 경우는 저도 계속 이런 식으로 연습하면 지금보단 잘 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게 정타가 이루어지면 공이 뜨면서 막 우측으로 휘는 그런 슬라이스가 나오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제대로 된 동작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하체를 돌리는 이유는 상체를 우리가 다시 이런 힘을 쓰지 않고도 상체가 풀리는 역할을 도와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몸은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상체 모양이면 다운스윙을 하면 왼쪽 그립이 어때요? 도는 형태를 띠죠? 그러면 상체는 돌렸다 생각하고 헤드가 내려와야 돼요. 하지만 상체를 도는 느낌으로 끝까지 완성하려고 하면 그러면서 머리를 잡긴 잡겠죠? 이러면? 그럼 무조건 슬라이스가 난다라는 거예요. 물론 손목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이런 상체 동작인데도 왼쪽 가시는 분들은 있지만 퍼센테이지로 봤을 때 대부분 우측을 간다라는 얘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제대로 된 동작, 하체에 의해서 상체는 기다리기 때문에 하체에 의해서 열리는 게 적절하게 열렸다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스윙으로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언뜻 보면 제가 상체를 직접 돈 것 같기도 하지만 이번에 제가 상체를 직접 볼 맞기 전까지가 아닌 피니시까지 계속 한번 돌아보는 동작을 할게요. 이번에는 볼에 좀 더 시선을 더 두도록 할게요. 클럽 헤드가 우리가 우리 몸 앞에서 지나가야 되는데 몸이 워낙 빠르기 때문에 이 팔 휘두르는 속도가 절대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처럼 치시면 슬라이스 유형의 볼이 많이 발생되고 또한 슬라이스로 인해서 클럽의 힘이 닫히면서 맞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어드레스 때보다 더 열린 형태로 가기 때문에 힘이 분산돼서 뭔가 전체적으로 몸이 다 따로따로 노는 느낌으로 임팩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힘이 모이지 않는 것 때문에 비거리 감소도 원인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백스윙 때 뭔가 회전을 한 것 같다고 느끼셔서 다운스윙 때 다시 상체를 너무 좌향좌 하려고 하지 마시고 백스윙 top에서 상하체 분리죠. 어떻게 보면 하체가 돌면 상체는 어느 정도 적절히 열렸다라고 생각하고 클럽 헤드를 내려주셔야만 좀 더 이렇게 빛 맞는, 비껴치는 듯한 느낌이 아닌 정타 느낌이 나실 거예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포인트는 상체를 계속 많이 회전하면서 치셨던 분들은 하체에 의한 상체 회전만 갖고 치시려면 임팩트 때 조금은 불편함을 느낄 수가 있어요. 뭔가 엄청난 편안한 횡한 느낌은 아니거든요. 임팩트 때. 뭔가 백스윙 top에서 분리하고 클럽이 내려가면 이렇게 뭔가 여기 왼쪽 겨드랑이 쪽이 조금은 기존에 이렇게 빼셨던 분들보다는 조금 뭔가 불편함이 있으니까, 근데 잘못된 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기분이 난다라고 제가 이제 조금 말씀을 먼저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런 힘들어가는 느낌이 든다 해서 잘못된 것 같아 하고 또 백스윙 top에서부터 상체를 휙 돌면 슬라이스에서 벗어나실 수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보자면 백스윙 top에서부터 상체가 꼬인 형태를 유지해서 하체를 쓰면 상체가 내가 안 돌렸다고 해서 안 돌아가진 않는 거예요. 우리 몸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상체가 기다려주고 있어도 하체에 의해서 어느 정도 열린 형태가 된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는 정확한 임팩트를 위해서 그 정도의 열림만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 하체를 썼을 때 상체가 열렸다고 가정을 하고 클럽을 내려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백스윙 top에서 상체 여는 것만으로 손을 공 뒤까지 계속 가져오려고 하면 여기까지 열어야 되거든요. 이러한 형태는 슬라이스를 유발시킬 수 있다라는 레슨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슬라이스를 조금 교정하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 레슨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레슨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